한 사람은 더 많이 합시다. 돌아가서 그렇게 하고, 그래서 한국 교계를 반석에 올려놓고 대한민국을 복음화시키고 전 세계에 우리 교단이, 이 학교가 앞서가는 빛을 비추는 역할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적인 지식 앞으로 나왔듯이 이십일 세기의 방황과 혼란, 정신적 상처 속에서 힘들어하는 수많은 영혼들이 성령의 능력을 갈망하는 설교자들을 통해서 그리스도 앞으로 나오게 될 것이고, 특별히 우리 여기 함께 모이신 우리 예장, 기독, 우리 목사님들이 이 일에 함께 전념해서 귀한 피어선의 정신을 우리 한국교회에 이어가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통합 피어선하고 연결되어져서 너무 감사한데 이렇게 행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은 서로 함께 기도하면서 그동안에 연합하고자 했던 것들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하나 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정치도 그렇고 어, 교회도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 되라 하셨고 또 아더피어선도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되라고 하셨습니다.
이번 통합을 통해서 더 많은 교단들이 분열이 되는 게 아니라 화합하고 하나로 에, 뭉쳐지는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면은 참으로 좋겠다.
한국교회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지만 지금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대통합을 통하여서 미래 우리 또한 신학생들을 위해서 애쓰고 힘쓸 수 있는 놀라운 역사들이 임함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모든 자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놀라운 역사라는 것을 저희가 다시 한번 이 기회를 통하여서 어, 대할 수 있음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새롭게 연합하고 다시 합하, 합해져가는 하나 되는 과정 자체는 굉장히 큰 어, 이제 의의가 있는 역사적인 그 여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특별한 날을 우리가 평택대학교에서 우리 예장, 우리 기독 측 함께 모여서 대축제를 열렸는데 어, 우리 많은 분들이 준비도 많이 하시고 또 기도도 많이 해서 많은 분들이 모여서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모임이 계속 활성화돼서 우리 예장 기독측에 더 완전 통합이 되고 잘 성장해서 귀하게 한국교회를 섬길 수 있는 귀한 교단이 되기를 늘 기도하겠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기독총회 감사축제가 정말 어, 너무나 성황리에 끝나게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어, 참 연합이 어려운 시대에 이렇게 다시 연합해서 하나가 된다라는 그러한 모범 사례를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데, 한국교회의 역량을 모아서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힘을 합치는 한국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양 교단이 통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통합을 통해서 앞으로 한국교회가 나가야 될 방향을 보여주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공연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모두 즐겁게 감동적으로 공연에 임했지만은 무대에서 공연을 지금 하고 있는 그 청년들을 보면 우리 희망을 느끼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렇게 열정적으로 잘하는 우리 청년들이 사회나 어디에 나가서도 저런 열정을 펼칠 수 있는, 근데 그 열정을 펼치는 사람들이 누구냐? 크리스찬들이라는 거죠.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게 우리의 이제 희망이고 목표죠.